아무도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한쪽을 미워하고 다른 한쪽을 사랑하거나 한쪽을 중히 여기고 다른 한쪽을 무시할 것이다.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함께 섬길 수 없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주님, 언제나 사랑의 말씀으로 바르게 교훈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두 주인을 섬겼던 것을 회개합니다. 안 그런 척하면서 하나님보다 재물에 더 관심을 두고 돈을 사랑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용서하옵소서. 아바아버지의 말씀대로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주인 삼겠습니다. 주인 삼았던 모든 것을 내려놓습니다. 사랑했던 모든 것도 내려놓습니다. 이젠 나의 주인이 되신 주님만 사랑합니다. 저희를 강권하셔서 영광을 받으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